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너무 멋진 우리 레몬베리, 레몬베리죠. 너무 예쁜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라 할까요? 요거 나나후꾸미니, 너무 예쁜 우리 나나후꾸미니 또 이렇게 있고요. 요거 얼음, 얼음공주 엘사, 엘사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요거, 아, 갑자기 이름이 안 떠오르네요. 오, 요거 한스봉황도 삼, 이만 원에 드리는 그런 아이도 있고요. 이런 아이들 뮤즐리, 뮤즐리 참 예쁘네요. 어, 맵이나 금 이런 아이들 있습니다. 어, 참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기는요, 어, 꿈의 다육입니다. 경기도 하남시 천연동 오백삼십구 다시 일 번지에 있는 여기 하남에 와서 오늘 우리 다육매니들에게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제가 단품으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예쁜 아이들이 이런 식으로 팻말이 다 되어 있지요. 오늘 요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 정말 군생이면서도 색감도 이런 식으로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그런 아이들, 불새도 너무 예쁜 아이들 오늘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 먼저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 이거 해피철화인데요. 해피철화 좀 한번 보세요. 해피철화가 이렇게 다글다글 하면서 철화도 엮여져 있고요. 쌩얼도 있고요. 색감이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들어져 있는 해피철화, 해피철화였는데요. 요런 아이들 사이즈 한번 재봐야 되겠죠? 여기 화분이 십사 센티미터가 되는 화분인데요. 십사 센티미터 화분이 차고도 넘치는 그런, 어, 해피철화, 어, 삼만 원이었습니다. 요런 아이 좀 보세요. 얼마나 색감이 예쁜지요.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해피철화 삼만 원이었고요.
요 아이는 부케라는 그런, 어, 아이입니다. 아우, 너무 예쁜데요. 어, 우리 신부들이 들고 가는 그런 부케처럼 아주 색감도 빨갛게 이렇게 물들어줄 것처럼 여기 라인을 이렇게 그려주고 있고요. 요런 아이들, 요거 사두로 되어 있는 요런 아이들, 여기 아가자구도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도 너무 예쁘게 창창하니 정말 너무 매력적인 그런 아이, 요거 부케였는데요. 부케는 만 팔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거 아이스그린입니다. 요 아이스그린은 굉장히 뭐라 할까요? 큰데 굉장히 크거든요. 그리고 아이스그린 하면은, 어, 요렇게 하얀 백분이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스그린 요 하얀 백분은, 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얀 백분이 내려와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요런 아이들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어, 외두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쌍두일 경우는 약간 얼-, 얼굴이 작긴 한데요. 아가자구도 작은 아이가 아니고 굉장히 큰 그런, 어, 자구를 내어주고 있고요. 요것도 십사 센티미터 되고요. 저 뒤에 있는 요 아이도 이거 좀 보세요. 아이스그린이 너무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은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너무 순박하며 예쁜 그런 모양을 내주고 있는 아이스그린이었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만 원에 아주 착한 가격. 요런 아이들 시중에 가서 이렇게 큰 십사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을 볼 수가 없거든요. 요거 만 원이었습니다. 요 아이는 프릴 수연이에요. 우리 그냥 수연도 있지만 요런 식으로 여기 안에가 이렇게 프릴이 생기는 요 프릴 수연이거든요. 요거 안에가 요 철화로 되기는지 이렇게 목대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요거 프릴 수연, 요거 가만히 보니까 요거 철화로 엮여지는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요거 프릴 수연, 어, 만 오천 원인데요. 요렇게 클 수가 없어요. 사이즈 너무 좋은 그런 프릴 수연인데요. 요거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것도 이십일 센티미터, 저 끝에 거는 이십사 센티미터가 되는 그런 프릴 수연. 요거 정말 득템하세요. 요런 아이들은 별로 없는데 오늘 여기 와 보니까 이렇게 프릴 수연이 너무 멋있게 되어 있는 우리 프릴 수연이었고요.
아, 요즘 우리 다육마님들이 요런 아이들 참 좋아하시죠? 휴밀리스입니다. 어, 근데 이거 휴밀리스인데 휴밀리스 군생이에요. 군생인데 요런 식으로 예쁘게 되어 있네요. 어, 얼굴이 한 팔 두 정도 되는데요. 요거 휴밀리스 아가자구들이 안에서 이렇게 까꿍하면서 나와 있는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달박달박하게 많이 있습니다. 요것도 휴밀리스고요. 요 아이도 휴밀리스예요. 네, 요 휴밀리스 요 군생, 한몸 군생, 한몸 군생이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요 뒤에 거는 십사 센티미터 되는 그런 사이즈의 요 휴밀리스, 휴밀리스였습니다. 요 아이는 레드벨벳이에요. 레드벨벳. 레드자가 들어가면 모든 아이들이 빨갛게 물들어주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요거 한번 보시면 입장 좀 보세요. 한, 굉장히 통통하니 아주 옆 라인이 너무 예쁘게 잘생긴 그런 레드벨벳. 요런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 요거 지금 화분이 차고도 넘치는 그런데요. 요런 거 갖다가 하-, 분갈이해 놓으시면 더 멋진 그런, 어, 그런 아이가 될 거예요. 요런 레드벨벳 요런 아이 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요거는 문가디니스 철화입니다. 색감 좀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색감이 아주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는 요거 문가디니스 철화 요 두 포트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거 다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 사이즈를 재보면, 어, 십사 센티미터, 어, 뒤에 거는 십칠 센티미터 되는 그런 문가디니스 철화. 요 아이는 조금 더 아직은 이렇게 물이 들어져 있진 않지만 아주 잘 엮여져 있는 그런 목대에, 요 목대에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 문가디니스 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요 아이는 카렌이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카렌, 이거 좀 보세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즘 요런 색감 농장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색감이 아닌가 싶습니다. 얼굴도 굉장히 크고 다글다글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아주 예쁜 우리 다육이 가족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카렌인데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십칠 센티미터 화분 차고도 넘치는 아주 다 바깥으로 잎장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요런 거 이만 원이었고요. 요 뒤에 있는 아이도 카렌입니다. 요건 얼굴이 큰 얼굴도 있고요. 이렇게 작은 아가 얼굴들도 있답니다. 요런 아이 이만 원이었습니다. 아, 노을이 이제는 정말 너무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져 있습니다. 요거 노을, 어, 오두가 되는 그런 아이인데요. 요 오두가 되는데 요거 사이즈 재보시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노을이 어, 사만 원에 드리는 아주 착한 가격에, 어, 드린다고 합니다. 요런 노을 같은 경우는 외두만 해도 굉장히 가격대가 나오는데 요거 노을, 어, 오두인데 요거 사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드리는 그런 찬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육맘님들 혹시 없으신 분들 요런 노을 찜하셔서, 어, 데려가셔서 예쁘게 화분 분갈이 하셔서 키우시면 아주 사랑스럽게 잘 커질 거, 차, 차, 잘 클 수 있답니다. 요것도 노을이었습니다. 요거는, 어, 요것도 오두인데요. 요거 사이즈 재보면 이십 센티미터, 어, 되는 그런, 어, 아이였습니다. 요거 노을 사만 원이었습니다. 요 아이는 구미무 철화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얼마 전에 어디서 봤는데 아, 구미무라는 그런 아이가 있어서 어, 신기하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오늘 여기에서 보니까 요렇게 잘 이렇게 엮여져 있는, 우리 고슴도치처럼 잘 엮여져 있는 요 철화, 앞에는 쌩얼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구미무 철화 이만 원이었습니다. 요거 춥스철화입니다. 춥스철화 하면은 다 아시죠? 어, 이렇게 색감이 잘 있는 그런 춥스철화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요거는 석영철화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혹시 우리 다육맘님들 요즘, 어, 철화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아이들 데려다가, 오늘 여기 철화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네요. 이런 아이들, 어, 데려다가 키우시다가 혹시 이 아이들이 쌩얼로 풀리게 되면 이렇게 한몸 군생이 돼서 굉장히 멋진 아이가 되거든요. 요거 석영철화, 어, 삼만 원이었습니다. 어, 요 아이들 이제는 창입니다. 요 창인데 레스트 네일이라는 그런 아이인데요. 정말 손톱 네일 아트 한 것처럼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져 있고요. 요 안에는 너무 이렇게 환상적으로 아주 수줍음을 살포시 내어주고 있는 그런 얼굴을 해주고 있고요. 요 옆선을 보시면 너무 예쁜 그런 옆선을 볼 수가 있고요. 입장도 굉장히 예쁜 그런 러스트 네일이었습니다.
요거, 요거 레스트 레일 금이라고 합니다. 요거 좀 보세요. 여기 금기가 요렇게 살포시 있는 오 금기, 금기 한번 보세요. 요거 금기 있는 요 금기 보이시죠? 이렇게 줄이 라인이 이렇게 살포시 내려져 있는 레스트레일 금, 요거 사만 원이었습니다. 사만 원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브루슈카라는 그런 아이인데요. 어, 요거 딱 보는 순간 장미꽃이 활짝 폈을 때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정말 뭐라 할까요? 색감도 예쁘게 빨갛게 물들어주면 정말 예쁠 것 같고, 요게 손톱 좀 보세요. 빨갛고 하얀색의 그런 아주 조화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프로슈카 이만 원이었는데요. 요 아이는 더 색감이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들어주고 있는 프로슈카 이만 원이었습니다. 요 아이는 블루엘프예요. 어, 블루엘프가 너무 커가지고 제 화면에 꽉 차고도 넘치는 그런 하, 어, 사이즈인데요. 요 블루엘프 꼭지점이 항상 예뻐서 보랏빛으로 물들어주는 아주 매력적인 그런 블루엘프인데요. 요런 블루엘프 같은 경우는 어, 십구 센티미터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런 거는 이만 원에 드리는 아주 착한 가격의 블루엘프 이만 원이었습니다. 요 아이는 불새라고 합니다. 불새는 우리 다육맘님들 너무 잘 아시죠? 요 불새. 불새 한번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불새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 불새, 어, 사두고요. 사두 군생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이만 오천 원에 드리는데요. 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십팔 센티미터 되는 그런, 어, 불새였습니다. 이 아이는 레몬베리입니다. 요런 레몬베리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철화로 이렇게 엮여지고 있는 그런 레몬베리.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십이 센티미터 되는 그런 레몬베리. 색감도 이렇게 분홍빛으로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색감도 내주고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집에 가서 금세 저거 하시면 예쁘게 물들 그런 레몬베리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요거 핑크 드래곤이라고 합니다. 핑크 드래곤. 핑크 드래곤 요즘 가격대 굉장히 비싸지요. 비싼데 이거는 몇 두냐면요, 육 두가 되는 핑크 드래곤. 요런 거 지금 하나만 해도 삼만 오천 원 이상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니까 얼굴이 육 두 정도가 되는데 이거 레드 드래곤, 아, 핑크 드래곤이 사만 원에 드리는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립니다. 요 가격은 어디서 만나볼 수 없는 그런 가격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한몸 군생 핑크 드래곤 사만 원이었습니다. 요거는 아미스타입니다. 아미스타 하면은 우리 당마님들 너무 잘 아시죠? 요 아미스타, 우리 사장님이 오늘 제가 온다고 이렇게 물을 살포시 주어가지고 물이 조금 많이 있네요. 요 아미스타 잎장 이렇게 예쁘게 라인을 이렇게 그려주고 있고요. 이런 아이들은 어, 이만 원에 드리는 아주 착한 가격, 요거 십팔 센티미터 되는 그런, 어, 사이즈의 아미스타 이만 원이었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헤라입니다. 헤라 이렇게 아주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들어져 있는 우리 헤라, 어, 이건 칠 두 정도 되는데요. 요 칠 두가 되는 요 아주 굉장히 무겁, 무겁습니다. 요런 아이 너무 잘생겼죠. 너무 예쁘게 생긴 요 헤라, 어, 사만 원인데요. 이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어, 삼십 센티미터 되는 그런, 어, 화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육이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얼굴 이렇게 되어 있는 우리 헤라, 어, 사만 원이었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루비스타입니다. 루비스타 하면 우리 다육마님들 색감이 아주 레드로 이렇게 또 빨갛게 이렇게 물들어주고요. 안에는 이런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어, 루비스타입니다. 이 루비스타 같은 경우는, 어, 칠 두 정도 되는 그런 아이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색감은 안과 밖이 이렇게 틀린 그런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입술 라인을 예쁘게 칠한 것처럼 이렇게 살포시 입술을 짙게 바른 그런 아주 빨간 라인을 그려주고 있는 루비스타 이만 원이었습니다. 네, 요 아이는 긴잎적성입니다. 요런 긴잎적성 군생입니다. 요거 긴잎적성 군생이고요. 요거 뿌리 잘 지금 내려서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요. 요런 아이들 얼굴도 참 멋지게 생겨 있고요. 요런 아이, 어, 삼만 오천 원에 드리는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립니다. 요런 거 십칠 센티미터 되는 그런, 어, 긴잎적성이었고요.
요런 아이들 득템해 가져가세요. 요거 멀로 쌍두인데요. 요 멀로 쌍두인데 얼굴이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정도 큰 아주 얼큰이, 어, 멀로입니다. 요런 아이 삼만 원에 드리는 그런 가격입니다. 요번에 좀 큰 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먼디철화입니다. 먼디철화인데요. 너무 예쁘죠? 요거 좀 보세요. 철화가 얼마나 잘 엮여져 있는지. 요런 아이들은 정말 고슴도치, 고슴도치가처럼 너무 예쁜, 어, 먼디철화. 요 아이 사이즈 재보면, 어, 이십육 센티미터가 차고도 넘치네요. 요 앞에 밑에까지 있는 먼디철화 오만 원이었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엘크혼 철화입니다. 엘크혼 철화. 아우, 색감이 어쩌면 요렇게 예쁘게, 어, 이렇게 되어 있을까요? 요거 엘크혼 철화 금이라고 합니다. 어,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요 엘크혼 철화 요거 사만 원인데 정말 너무 저렴한 가격에 드리는, 어, 우리 신년, 어, 첫 번째 우리, 어, 꿈의다육 우리 사장님이 우리 다육맘들에게 드리는 아주 저가의 찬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보헤미나 아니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정말 고슴도치가, 어, 이렇게 소구리, 수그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어, 인데요. 한 네 개가 이렇게 엮여져 있는 그런 보헤미난, 요거는 오만 원에 드리는 그런 가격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 대품 연봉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정말 어디서 흔하게 볼 수 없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요렇게 연봉을, 어, 뭐라 할까요? 음, 한 십 두, 십일 두 정도 되는 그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요거 색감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고 피멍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요 연봉 하나에도 우리 가격 아실 텐데 이런 아이들 여기에서 사만 원에 드리는 그런 가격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네, 요 아이 요거 부용, 부용 철화예요. 아, 너무 예쁘죠? 요런 부용 철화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목대도 너무 예쁘고 색감 좀 보세요. 요렇게 가, 겨울인데 요런 부용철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답니다. 요런 부용철화, 어, 두 포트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거 많이 싸졌어요. 만 육천 원에 드리는 부용철화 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요 아이, 어, 우리 라일락도 좋아하고 하는 우리 다육마님들 계시면 요거 굉장히 예쁘네요. 오스만투스라는 그런 아이인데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되어 있는 오스만투스 요런 아이, 어, 얼굴이 두 개인데 어, 너무 예쁜 보라색, 한결 보라색, 항상 보라색으로 엮여져 있을 색감 오스만투스라는 그런 아이인데요. 요거는 어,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어, 십사 센티미터 되는 그런 아이 오스, 오스만투스였습니다. 요 샴페인 좋아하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계신가요? 요거 독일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인데요. 얼굴이 어, 삼두로 되어 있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뭐라 할까요? 얼굴이 굉장히 큰 그런 아이입니다. 어, 요 큰 엄마 얼굴이 십오 센티미터고요. 요거 자그마한 얼굴은 십이 센티미터, 요 맨 밑에 있는 요 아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아이들인데, 요런, 어, 샤, 독일 샴페인 요런 아이 이만 원에 드리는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이렇게, 어, 꿈의 다육에 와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신년 들어 처음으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세트로 구성도 해보고 이렇게 단품, 어, 많이 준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어, 우리 다육마님들 혹시 영상 보시고 빨리 찜하셔서 우리 다육마님들 올해도 이렇게 귀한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행복하시고 웃음 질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다담다육이야기 영상 함께 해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늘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